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준면봉의 새우입니다. 오늘은요, 어, 제가 새우 키우고 있는데요. 바다, 아기 바다 새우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어, 여기 태어난 애들 많죠? 일단 얘는 여름이, 겨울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가 제일 많이 태어났어요. 여기 이런 데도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아주 많이, 많이 많이 태어났고요. 어, 여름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도 여기 태어났네. 이게 옆에서 보면 완전 잘 보여요. 여기도 있네. 아, 지금 핸드폰이 화질이 이거 진짜로 안 좋아가지고 진짜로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하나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럼 일단 여름이 어쨌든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 보이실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왔습니다. 오, 얘도 나왔다. 여기 한 번에 보이네. 여기 얘도 나왔네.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이렇게 점 같은 게 다 알 애들이 끼어난 거예요. 한번 여기로 가서 볼까요? 어. 아니, 여러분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러면 불을 끄고 한번 flashlight로 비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거 이거 가져왔어요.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움직이는 것들 보이시죠? 와, 짱이다! 어, 아기바다 새우들이 점점 빛이 빛나는 곳으로 살짝 가고 있는데, 어, 아기바다 새우들이 어, 빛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많이 태어난 것 같고요. 많이 태어났어요. 이렇게 많이 태어났고요. 이제야 좀 잘 보이네. 가을이, 그 다음에 겨울이. 제일 많이 태어난 것 같은 겨울이. Let's go! 아, 글씨가 써. Let's go! 겨울. 우와. 아, 이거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해야 잘 보이네. 와우! 와우! 자, 완전 많이 태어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많은 새우들이 태어났고요. 지금 여기 빛을 향해서 아기바다 새우들이 가고 있는데요. 어, 네. 이게 바로 제가 키우던 꼬마 새우들입니다. 우와! 우와! 지금 빛 쪽으로 가고 있어요. 빛을 좋아하나봐요, 아기바다 새우들이. 어, 짱이다. 빛을 끄고 다시 켜도 이렇게. 그럼 빛을 딴 데로 옮겨볼게요. 여기로 옮기면 여기로 올까, 과연? 오, 애들이 빛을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애들이 빛을 향해서 오고 있어요. 네, 보이시죠? 짱이다, 이거. 자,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여름. 제가 여름 계절 중에서 여름을 제일 좋아하는데. 자, 과연. 와우! 완전 많다. 이야, 위에도 있어. 이렇게 제가 엄마한테 보여줬을 때 엄마가 하나도 없구만이라고 했는데 하, 진짜 많네요. 여기서 이렇게. 와우! 많이 태어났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진짜 많이 태어났어요. 그럼 여기로 한번 비치면 과연 아기바다 새우들이 여기로 몰려들까요? 정답은 몰려들었습니다. 완전 많아. 이런 게 다 아기바다 새우들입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맞나? 우와, 진짜네. 이런 거 다 아기바다 새우들이에요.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완전 빛. 와, 끄면 안 보이고, 키면 보이고. 끄면 안 보여. 키면 보여. 짱인데? 그럼 이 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맞네. 옆에서 하는 게 훨씬 잘 보이네. 어쨌든요, 여러분. 봄, 여름, 가을. 아, 아니. 가을, 겨울, 여름이 다, 모두 다, 어, 다 태어난, 태어났습니다. 다 태어나가지고, 이제, 어, 계속해서 더 열심히 키워서 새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레준면봉의 레준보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